대학생 청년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올라온 이유는 제가 왜 이재명을 지지하는지, 왜 이재명을 뽑아야 하는지에 말씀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과 다르지 않게 대선을 앞두고 누굴 뽑아야 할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대선 후보 간의 토론회를 보게 되었고, 토론회를 보는 과정에서 누굴 뽑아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어, 질문에 대해서 제대로 답변도 못하는 후보는 대통령이 될 수 없습니다. 위기의 대처 능력도 약하고 어, 질문에 대해서 제대로 답도 못하고 한 가지만 물고 늘어지는 후보는 대통령이 될 수 없습니다. 그에 비해 이재명은 준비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정책 관련해서도 질문에 대해서도 위기 상황에서도 항상 뭐든지 잘 대처하면서 본인의 말을 이어가고 본인의 주장을 얘기하며 뭐가 핵심인지 뭐가 쟁점인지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후보는 대통령이 될 수 없습니다. 저는 그 과정을 보면서 대통령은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든지 본인의 주관을 얘기할 수 있고 모든 상황에 대처할 수 있으며 어떤 상황에 대해 계획이 있고 정책이 있고 대안이 있어야 되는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은 성남시절, 성남시장 그리고 경기도지사 시절 공약 구십육 퍼센트 이행으로 이미 검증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어, 제 시선이 여러분의 시선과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월 구일 여러분의 어, 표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가고 더 발전할 수 있고 경제 대국이 되는 길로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